어.
이거 어떡해? 나 이거 못 가. 근데 이거 존나 비비, 비비면 된다는데?
줘봐, 까줄게. 아니야. 어, 그렇게도 까지네?
어, 됐다.
난 여기 이렇게 착 하는데.
아니야, 너가 빨리 그거 까줘. 내가 너무.
그럼 이걸 너가 어떻게 해? 야, 그러면 내가 보이자.
아, 나.
와우.
왜?
나 먼저 봐도 돼?
어.
야, 잠깐만. 아, 기다려. 일단 폭. 야!
왜?
야!
왜? 진짜야?
아니, 넌 그거 보지 마. 나 이거 깔린다.
안 보잖아, 안 보잖아. 제발.
야! 야.
아, 왜 야야만 해?
기다려. 야, 난 행, 아니야.
넌 행복해? 순간이야?
아니, 봐봐.
아니, 뭘 자꾸 뭐래.
자. 됐지? 됐어, 봐도 돼. 이거는 네 그냥 위버스 그거 해.
이게 위버스던데? 뭐부터 까?
이거. 근데, 이- 근데 이거는 포카가 아니야.
근데 진짜 대박이다.
이게 포카거든? 이거는 그거야. 책갈피인가?
아니, 근데 이게 원우가 나왔다는 거 봐라. 나는?
거기서 오는 거잖아. 너 여기서 나와야 된다니까?
나왔어?
아, 봐봐. 일단 이거 펴. 누구야?
아, 리더. 리더가 누구라고?
정원이.
에스쿱스라고.
아, 그래?
이십이가 십칠로?
됐어. 자, 가자.
어떤 거부터 갈까?
어, 몰라. 나 뭔지 몰라. 섞였어.
나 진짜 땀날 것 같아. 아.
고.
고?
어.
어떤 거부터?
이거부터 하자.
아니지.
봐봐.
야, 어떻게 바로 나오냐?
야, 개 이뻐. 야, 얘 민규였어.
너 다 가져. 나 이거 다 네 거잖아. 근데 이건 누구 거야?
그건 너 거야.
앨범은? 아니, 앨범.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앨범은 다, 야,
여기 하나 또 있어.
써있다고? 아니야, 이게 다야.
이거.
아, 그건 필요 없어.
필요 있어.
근데 그건 조슈아잖아.
아, 퍼포먼스네?
개 이뻐.
아, 몰라. 간다.
응, 난 이거 찍고 있을래.
오빠 뜬다고도 해줘.
아, 이뻐. 어떡해.
됐어. 아야. 야, 근데 원우가 나왔다는 것만으로 나는 행복해.
아, 여기서 나오는
야.
아, 이거 근데 뒤집어 있어서 자, 살짝 찍어줘. 왜 안 돼?
아, 근데 이쁘다.
야, 그치? 개 이쁘게 생겼지?
야, 어떻게 네 핀만 나오냐?
야, 너 진짜, 야, 너 진짜, 아, 모르겠다, 나는. 야, 난 모르겠어, 가은아. 아, 일단.
야, 근데 그 까자마자 이게 나와?
아, 뒤, 뒤돌아봐. 일단, 요거는 얘야. 야, 빨리 봐.
뭘? 아, 리더?
됐지? 자, 네가 해봐.
아, 이건 누구야? 어디 거야?
그럼 민규 누구야? 원우 있어?
힙합팀이야.
뭐야?
다시 해봐.
뭐가?
손 다시 해줘. 아, 포카카.
내 새끼! 내 새끼! 아, 진짜 짱이다.
없잖아. 아니야, 포카카.
어떻게, 아니, 어떻게 이러지, 난?
어딨어? 이거지?
이거? 이거 까?
아, 이거 넣어놔.
우지렁인데? 우지렁이.
아, 내가 니 그랬잖아. 똥손인 것 같다고.
나 진짜 똥손이야?
아, 일단 까봐.
우지렁이네? 아, 나 우지렁이 좋아해. 아, 몰라. 한꺼번에 깔게.
어.
어. 아. <laughs> 아니, 좋아해.
야, 근데 이거 슈아, 이거 슈아 맞나?
응.
슈아 잘 나왔는데?
님이 어제 이 사진 보고 못 나왔다 했는데?
아, 그래? 아, 이게 잘 나왔다. 근데 이거 버논이. 번, 버논?
야, 난 이것만 하도
아닌데? 얘가 에스쿱스야? 에스쿱스냐고. 어. 야, 다음 가자. 야, 야, 빨간색 카.
어?
보컬, 보컬이네, 그러면? 아닌데, 이게 보컬이었네?
뭐가? 이거 포퍼. 힙합.
승관이가 보컬 아니야?
어.
근데 왜 여기서 나와? 아, 그건 상관없나?
어.
아, 맞네, 맞네. 포카만 상관있네.
난 여기에 걸 거야.
알았어.
여기에 원우가 가죽 장갑을 끼고 있거든.
까봐. 이거 차이 안 나면은 또 사고 싶어지니까 내가 그래서 그때 존나 샀다고.
아니야, 나 그만 살래. 나 오만 원으로 이미 충격받거든. <laughs> 근데 중복이 없어서 다행이야.
중복 존나 있었잖아, 니.
누구?
어? 얘 누구지? 얘 누구지? 이거 봐봐. 이건 누구야?
도겸.
아, 오케이, 오케이.
비둘기.
자, 일단 이거 일단 빼고 일단 이거 너, 이거 너 해. 위버스.
이건 뭐 하는 건데?
그거 적립하면 이백 원 줘.
이백 원 줘서 뭐야?
앨범 살 때 나중에 쓰면 돼. 얘 누구지? 야, 너 근데 너 진짜
똥손이야?
어. 어.
얘 이거 이미 깔아주면 어떡해.
아, 그렇네?
호시야.
<laughs> 야, 너 진짜 똥손이야.
진짜로?
어.
왜 자꾸 얘만 나와? 나 통칠잡인 거야?
야, 너, 너 왜 자꾸, 야, 너 진짜로 똥손이야. 야, 너 진짜 똥손이야. 니 누구 잡이야? 기다려봐. 야, 포카 다 갖고 와봐.
야, 누구 잡이라고 똑같아 없이.
야, 포카 다 갖고 와봐.
야, 얘랑 얘랑.
야, 너 슈아랑 승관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야, 얘도 나왔어. 야, 얘 거의 풀셋이야.
야, 아니, 니 채 여기서만 잡으면 뭐해? 이거 필요도 없어. 이걸 잡아야지. 이거, 이거 천 원이면 사겠다. 일, 이천 원이면. 저건 얼마?
넌 좋겠다. 네가 말한 순간에 다 가져가서.
야, 근데 나는 이 사진이 제일 이쁘다. 아, 근데 사, 이쁜 건 이 사진이 일단 제일 이뻐.
스트레스 받아.
안녕. 빨리 안녕해줘.
안녕.